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새우가 굉장히 많이 잡혔었고 우리 동네에서 그 꽃게 굉장히 많이 잡혔어요. 조기들도 잡히고 그랬었거든요. 가면은 배고프면은 친척 집에 가서 밥 주세요 그러면 그 친척들이 해주시던 음식이었었어요. 가마솥에 이렇게 해서 새우 두 마리 딱 꽂아가지고 먹어. 그러면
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향토 음식이다. 특산물, 그 지역에 난 특산물을 이용해 가지고.
그리고 이게 그때 어리굴젓인데 이게 저기 서산 특산물이에요. 그 여기에다 대하밥에다가 이걸 얹어서 정말 먹으면은
맛있겠다.
밥도둑이겠네 또.
아, 그래 대하밥이 일단 영양은 풍부해도 심심해 보이는데 그걸 어리굴젓이 탁 들어와서.
네.
이렇게 잡아주는.
우리 형님 젓 아실까 모르겠네. 젓갈 이런 거를, 굴젓 이런 거를.
한번 먹고 싶어요.
지금 한번 먹어보고 한번 열어봐달라고 하시는데.
짤걸 밥 없이 먹으면 아, 그래도 그러니까 짠맛을 봐야지.
짜지 않을 거예요.
Try it.
I wanna try.
예.
안 짜. 안 짜요?
맛있죠?
아, 짜면 좋아요.
그게 짠 거야.
짜는 걸 좋아하시는 거야, 근데.
어, 맛있어요. I like sour.
어, 예.
짜니까.
나 좋아요.
안 짜요?
약간 밥 주세요. <laughs> 좀만 이따가요. 네,
빨리 밥 해드려야겠다.
형이 착하다, 착하시네.
아니 그리고 저기 봄이라서
아까 이게 제철 재료라고 하셨는데.
네.
이거 아주 저기 저렴하고 지금 아니면 또 못 먹을 봄동이에요.
봄동? 어머, 너무 예쁘다.
예쁘죠?
어머, 세상에.
하와이, 하와이.
하와이. 예쁘다.
하와이.
난 봄동 하면 일단 뜻은 몰라도 봄동 하면 겉절이야.
아, 그죠, 그죠. 봄동.
봄동물에 더더 해가지고 나무 이렇게 그냥 즉석 술술술 해가지고 밥에다 비벼서 쑥 어머님 이렇게 묻혀주면 그냥 그 맛이 그냥 끝내줘.
그래서 이게 그 배추하고 틀려가지고 씹으면 단맛이 나요. 네, 단맛이 나고.